자, 그러면요, 사도 바울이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얼마나 놀랍게 평가하고 칭찬하고 있는가를 성경의 여러 곳에서 대표적으로 로마서 십육 장 삼 절과 사 절과 오 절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하면 <clears throat> 사 장 삼, 아, 십이 장 로마서 십육 장 삼 절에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바울의 동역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그 다음에 사 절의 앞부분에 보면 바울 자신을 위하여, 바울의 목숨을 위하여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그들의 목이라도 내어 놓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인물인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위하여, 사도 바울 어떤 개인을 위하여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을 내어놓았다고 평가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이것은 바울의 평가가 아니고 주님이 평가하는 평가를 바울이 로마서에 기록을 한 것뿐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뭐냐면 나뿐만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가는 데마다 교회를 개척하고 세우는 곳마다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따라가며 복음을 전하였는데 바울만 그렇게 평가하는 것이 아니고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렇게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평가한다는 놀라운 평가가 사 절의 뒤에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의 앞부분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하면은 그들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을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가는 데마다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이사를 하며 직업은 동일한 직업인 텐트를 짜는 일을, 텐트 메이커의 일을 하는 이 직업을 가지고 가는 데마다 돈을 자비량으로 벌면서 사도 바울을 돕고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을 얼마나 헌신적으로 했으면 이방의 모든 교회도 그렇게 평가하고 있고 주님께서 그들을 그렇게 평가하고 있고 자기들의 있는 집에 교회를 세워서 봉사하고 섬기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